요한복음 6장 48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하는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요한복음에 나오는 말씀 가운데 요한복음은 7이라는 숫자를 아주 좋아하는 그런 복음서입니다. 그래서 거기 7가지 기적이 나오고 또 예수님께서 7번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드러내는 말씀이 있는데 그것을 이제 자기 선언 또는 자기 선포 또는 자기 계시라고 불러요. 이걸 이제 신약 성경은 희랍어로 쓰여 있는 거 아시죠? 희랍어로 보면은 그걸 뭐라고 부르냐면 ἐγώ εἰμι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이게 7번 반복되어지는데 오늘은 그 첫 번째로 나는 생명의 떡이다 하는 이 말씀이 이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나누려고 하는 말씀입니다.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그럴 때 나는 이라고 선언하고 계시죠. 이 말씀을 이해하려면 사실은 구약 성경으로 한번 돌아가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자신을 드러내서 이렇게 계시하실 때 그때 어떻게 하셨는지 그것을 이제 보면은 이 의미가 어떤 의미인지, 나는 곧 생명의 떡이니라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구약 성경으로 돌아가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때 아주 유명한 구절이죠. 출애굽기 3장 14절 말씀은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주님께 부름을 받고 이제 애굽으로 돌아가서 그 애굽에서 노역을 하고 또 고난 중에 있는 그 동족을 구해내도록 이렇게 부름을 받았을 때 모세가 하나님께 처음에는 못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바로라고 하는 통치자, 지금으로 말하면 세계의 대통령이라고 하는 미국의 권력과 맞서서 대결을 해야 되니까 그건 뭐 보통 용기를 가지고는 할 수 없는 일이죠. 그래서 못한다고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이제 강요를 하셔서 설득이 됐습니다. 그때 이제 모세가 하나님께 질문을 합니다. 제가 가서 우리 동족들, 그 히브리 백성들한테 누구를 만났다 그러고 그 만난 분의 이름이 뭔지는 제가 최소한 가르쳐 줘야 되지 않습니까? 그럼 그 이름을 알려주십시오 하고 이제 그 전능자의 이름을 묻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열어서 보여주는 것, 이게 계시인데 그때 자기를 스스로 계시하셨는데 그 계시의 말씀이 뭐냐면 나는입니다. 이거 이제 영어 성경으로 보면 더 뚜렷하게 나와요. I am that I am. NIV에 보니까 I am who I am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나다 이런 뜻이에요. 놀라운 말씀이죠. 이 세상에 내가 이 세상의 주인이고 나는 누구에 의해서 지음을 받거나 누구에 의해서 통치를 당하거나 그런 존재가 아니라 나는 스스로 존재하는 자존자다. 철학자들은 이제 이런 것을 제1원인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이 이제 움직이잖아요. 지금 움직이는데 그 첫 번째로 움직이게 한 그분이 누구냐? 그걸 이제 철학자들은 제1원인이라고 부릅니다. 이 세상이 이제 움직이게 되는데 마치 시계를 이렇게 멈춰있는 시계를 태엽을 감아가지고 시계추를 한번 툭 건드려주면 그 다음부터 똑딱 똑딱 이렇게 움직이는 것처럼 이 세상이 이렇게 질서정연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그 첫 번째 동인 움직이게 하신 분이 누구예요? 나는이에요. I am, that I am 이라고 불리우는 그분인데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하신 거예요. 이게 이제 오늘 7번 말씀을 하셨는데 그 첫 번째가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이게 놀라운 말씀이었습니다. ἐγώ εἰμι, 나는 이런 뜻인데 ὁ ἄρτος라고 되어 있어요. 빵이다. 근데 무슨 빵이냐면 그 빵, 그 떡이라는 거죠. 이거는 유일한 거예요. 어디 다른 떡 여러 종류 중에 하나가 아니라 하나의 떡이 아니라 그 떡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계획해 놓으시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떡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 밑에 뒤에가 뭐냐면 τῆς ζωῆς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지난번에 생명을 나타내는 희랍어가 두 단어라고 그랬죠. 하나는 비오스, 우리가 육신, 어머니로부터 이렇게 받고 사는 이 육신의 몸, 이 생명도 생명인데 비오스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오늘 주님께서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다 할 때 ὁ ἄρτος τῆς ζωῆς, ζωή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잖아요. 지난주에 우리가 배웠죠? 이게 ζωή의 생명이에요. 이건 영원한 생명입니다. 이건 오래 사는 거 아니에요. 롱 라이프가 아니라 이터널 라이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시간을 언젠가도 제가 설명을 드렸죠. 하나님은 이렇게 오래 사시는 그 롱 라이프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그 영생이라고 하는 시간은 영원히 산다고 할 때 그 영생의 시간은 과거도 현재고 현재도 현재고 미래도 현재인. 그러니까 우리의 시간 속에 살고 있는 우리로서는 상상이 되지 않는. 그래서 하나님을 뭐라고 부르냐면 영원한 현재다. 그렇게 부르잖아요. 그 시간이에요. 그 생명이 조에. 그 조에를 품고 있는 떡으로 주님께서 오셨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지난주에 우리가 나눈 말씀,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인데 주님께서 오시는 이유는 뭐냐면 주려고 하시는 거예요. 무엇을? 조에를, 생명을 주시는 거죠. 그리고 그 생명을 소유한 사람들이 어떠한 삶? 풍성한 삶을 우리가 누리도록 하기 위해서 오셨다고 말씀하시면서 나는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자기를 드러내시고 계시하시고 선포하셨던 동일한 방식으로 자기를 드러내시는데 그 말씀이 뭐냐면 나는 생명의 떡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참 이 말씀이 제게 좀 새롭게 다가왔습니다.
저는 늘 말씀드렸듯이 아주 가난한 농부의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1년 내내 농사를 지어가지고 이제 이맘때쯤 되면은 이제 다 추수가 끝나고 이제 우리는 무슨 창고라든지 광이라든지 이런 것도 없었어요. 그냥 윗목에다가 쌀가마니 몇 개 이렇게 쌓아놓은 게 전부였습니다. 농사 짓고 이제 그 소작을 했으니까 그 소작료를 내고 나면은 뭐 얼마 남지 않잖아요. 그거 가지고는 한겨울을 나기가, 그 많은 식구들 한겨울을 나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 어머니가 쌀을 한 서너 대 준비해가지고 떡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떡을 우리 집 주변에 군인부대가 있었는데 그곳에 가서 하루 종일 떡을 파시는 거예요. 우리 어머니 떡을 잘 만드세요. 시루떡도 만들고 모찌도 만들고 송편도 만들고 이래가지고 이제 그 군인부대 옆에 가서 군인 아저씨들이 사 먹도록 그렇게 파는데 그 강원도의 겨울은 얼마나 추운지 몰라요. 근데 뭐 하얀 고무신 신고 가가지고 그냥 버선발에 발이 다 얼어가지고 봄이 되면 동상에 걸려서 또 막 가려우세요. 그렇게 해가지고 쌀 세 대를 가지고 가서 팔면 뭐 한 대나 두 대치가 더 남을까요? 그러면 이제 또 그 다음날 세 대치를 또 떡을 만들고 두 대 남은 거를 가지고 또 가족들이 어렵사리 이렇게 한겨울을 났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그게 떡에 대한 저의 추억입니다. 솔직히 말하면 저는 떡을 잘 안 좋아해요. 근데 이제 요즘은 좀 식성이 바뀌어서 그냥 주는 대로 먹지만 또 뭐 그냥 떡 안 먹는다 그러고 뭐 음식 가리고 그러면 또 혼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냥 살기 위해서 제가 이제 먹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즐겨 하진 않아요. 왜냐면 어릴 때 그 어머니가 고생하시면서 만들던 생각이 나면은 참 눈물이 겨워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떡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내가 떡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제 가슴이 막 미어지는 것 같아요. 아, 우리 어머니가 떡을 만드셔서 우리 가족을 살려내고 한겨울을 나야지만 그 다음에 뭐 봄에 씨앗도 뿌리고 뭐 해가지고 또 농사를 지을 거 아니에요? 그죠? 살아남아야 되는데 그 떡을 가지고 살아남았던 저희 가정에 그 아픈 기억이 있는데 주님이 베들레헴이라는 동네에 태어나십니다. 베들레헴의 본래의 뜻은 떡집이라는 뜻이에요. 이 베트라고 하는 게 히브리어로 집이다 이런 뜻이에요. 레헴이라는 것은 떡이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태어나는 동네 자체도 떡이 있는 그 동네, 그 동네가 아마 뭐 유명했던 것 같아요. 떡으로. 우리 어머니만큼 유명했는지는 모르겠는데 하여간 떡집에 태어나시고 그 다음에 그 아이를, 그 아기 예수를 낳아서 어디에다가 누였어요? 말구유에다가 놓잖아요. 그 말 먹이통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분은 떡이 되어 오시고 떡집에 태어나시고 먹이가 되기 위해서 오신 분이에요. 그걸 다 상징적으로 그렇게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거죠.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그래서 이 생명을 주시는데 그 생명을 자신이 떡이 되어가지고 우리에게 먹여주시고, 우리가 그 생명으로 이 세상의 비오스의 생명이 아니라 조에의 생명으로 충만케 되는, 풍성케 되는 그런 삶을 플랜하시고 디자인하시고 그분이 그렇게 오신 거예요. 내가 생명의 떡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근데 제가 이제 오늘 이 요한복음 6장이 굉장히 길어요. 71절까지 되어 있으니까 상당히 길죠? 여러분들 성경 읽으시면 이런 챕터는 조금 지루하잖아요. 근데 여기에 예수님이 떡으로 오신 것, 그리고 그 떡이 아닌 것, 그리고 떡과 비슷한 것, 이런 떡의 종류가 이 안에 가득하게 들어있는데 오늘 그것을 하나씩 살펴보면서 예수님이 떡이라고 하는 말씀이 과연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고 그 떡을 우리가 어떻게 먹어야 되고, 그래서 이 땅에 살아가면서 주님께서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이건 이제 영어 성경 보면 abundant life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 하나님의 풍성하심이라고 하는 건 우리의 이 이성과 우리의 계산 방식으로는 계산할 수 없는 풍성함이에요. 어마어마한 풍성함으로, 다함이 없는 풍성함으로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는 거예요. 어느 정도인가 하면 여러분들이 산타모니카 비치에 가시면 그 파도가 밀려오죠. 여러분 파도가 밀려오는데 밀려와서 모래밭에 부딪히고 또 밀려오고 또 밀려오고 다함이 없죠. 어제도 가봐도 또 밀려오고 오늘 가보면 또 밀려오고 내일 가보면 밀려오잖아요. 그렇게 끊임없이 밀려오는 것처럼 다함이 없는 게 뭐라고요? 풍성함이에요. 그 이미지를 생각하면 돼요. 하나님이 풍성하다 그럴 때 그런 삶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당신이 뭐라고요? 당신을 선포하시고 계시하셨는데 나는 생명의 떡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생명의 떡이 아닌 것을 먼저 가르쳐 주셔요. 너희는 썩어 없어질 양식을 얻으려고 일하지 말고 영생에 이르도록 남아있을 양식을 얻으려고 일하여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줄 것이다. 여기 Son of Man, 인자라고 이 예수님을 자기 스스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자를 인정하셨기 때문이다. 여기 보면 이 양식이 있는데, 이 떡이 있는데, 이 떡은 먹으면 먹는 만큼 살기 위해서 먹는데 먹은 만큼 죽는 게 있어요. 이게 우리가 먹는 양식이에요. 여러분, 저도 그 가난한 시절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음식을 먹었겠습니까? 살기 위해서 먹은 거죠. 그랬는데 제가 이제 60이 넘어서 가지고 살아온 세월보다 앞으로 남은 세월을 계산해보면 이 남은 날을 계수해보면 이게 더 적잖아요. 그랬는데 그렇게 많이 먹고 또 먹었는데 결국 저는 어디로 가고 있어요? 죽음이라고 대답하십시오. 어디로? 죽음. 저만 그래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80년 동안 먹었는데 이제 뭐만 남냐면 죽을 일만 남는 거예요. 이 양식이, 이런 양식이 있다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우리가 뭐 이 양식도 소중하죠. 우리가 이민자로 살아가면서 이것 때문에 그렇게 열심히 일하고 애쓰잖아요. 그러나 본질을 알고 일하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보장해 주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이 미국에 와서 얼마나 참 기름지고 또 풍요롭고 귀한 것들 많이 드셨습니까? 근데 그것이 뭘 보장해 주지 않는다? 우리의 영원한 생명을 보장해 주지 않아요. 그 음식은 썩습니다. 썩어 없어집니다. 이게 이제 첫 번째로 이 세상, 우리 육신으로 취하는 양식의 본질이 뭐냐? 이건 썩어지는 것입니다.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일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그들에게 썩어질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영생에 이르도록 남아 있을 양식을 얻으려고 일하여라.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그런 일을 할 수 있습니까? 그랬더니 주님께서 그 어리석은 질문에 아주 지혜로운 현답을 주시는데 믿는 것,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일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여러분, 이런 말씀은 그대로 여러분들이 카피해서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copy and paste 잘 간직해 두십시오. 아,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는 것은 믿는 것이구나. 이렇게 특별히 누구를? 하나님께서 보내신 일을 믿는 것, 이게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러니까 저도 목회 열심히 하는 것은 뭐 하는 거예요? 주님 잘 믿는 거예요. 이게 목회 일인데 자꾸 뭘 하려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본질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보내신 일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이런 것들은 우리의 믿음의 본질을 아주 정확하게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그렇게 말하는 예수님에 대해서 좀 도전하면서 이런 질문을 합니다. 그들이 묻되 그러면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도록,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그러니까 이번엔 또 그러면 당신을 믿고 싶은데 어떤 표적을, 어떤 근거를 가지고 당신을 믿을 수 있습니까? 이렇게 이제 좀 질문을 하는 거죠. 그들이 묻되 그러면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도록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입니까? 하시는 일이 무엇이니까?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셨다 함과 같이 우리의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지금 떡 이야기이기 때문에 썩을 양식에 대해서 얘기하니까 우리 조상들은 만나를 경험한 사람들인데 도대체 어느 정도 떡을 주시려고 그렇게 하나님이 보내신 자를 믿으라고 말하냐고 말씀하시냐고 지금 도전하는 것이죠. 여기 이제 두 번째 떡이 나와요. 이 신비로운 떡이죠. 어느 학자들은 이제 이게 천사의 음식이라고 이렇게 해석하기도 해요. 우리 뭐 만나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들이죠. 근데 이렇게 하늘에서 천사들이 먹는 음식을 40년 동안 광야에서 히브리 노예들이 이 음식을 먹고 그 광야를 통과해 갔으니까 그거 얼마나 신비로운, 농사짓지도 않고 하늘에서 아침이 되면 들판에 쫙 양식이 내리고 그걸 주워다가 빻아서 떡도 굽고 뭐 빵도 만들고 또 음식을 만들어서 먹었던 게 40년 동안의 그들의 경험이거든요. 아주 신비로운 경험을 한 것이죠.
근데 예수님께서 이런 대답을 해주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다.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떡을 주시나니. 그러니까 그 만나를 내려주신 것도 만나를 먹은 사람들도 영생을 하지 못하는 거거든요. 그렇게 신비로운 음식을 맛보고 40년 동안이나 그거 가지고 살았지만 그 사람들 나중에 다 어떻게 돼요? 죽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거는 하나의 예표일 뿐이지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 지금 예수님과 대화하고 있는 사람들을 조금씩 조금씩 깨우쳐가면서 그들에게 누구를 알려주려고 그러냐는 것이면 생명의 떡 예수님을 알려주려고. 예수님이 지금 그들의 어리석은 대답에 다 일일이 답변을 해가면서 지금 생명의 떡으로 그들을 안내하고 있는 거예요. 보십시오. 49절부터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런 거죠. 그렇게 천사들이 먹는 음식에도 사실은 그 안에 뭐가 없어요? 조에. 하나님의 생명은 그 안에 없었던 거예요. 그냥 육신의 배고픔 또 굶주림을 채워갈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그 안에도 사실은 예수님 안에 있는 그 조에, 영원한 생명, 하나님 안에 들어있는 그 생명이 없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먹어도 또 어떻게 되는 거예요? 먹은 만큼 살다가 죽는 것이죠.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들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려는 것이라. 이 눈이 번쩍 뜨이잖아요. 우리는 지금 먹으면 먹는 만큼 시간이 가고 그 시간이 간 만큼 우리는 죽음으로 지금 한 걸음씩 한 걸음씩 가까이 가고 있어서 이제 저 같은 경우만 해도 살아온 날보다 이제 살아갈 날이 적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 모르죠. 제가 60년 살았으니까 120세까지 살면 이제 똔똔이네요. <laughs> 그러나 뭐 120세가 보장되지 않는다면 살아갈 날이 적지요. 인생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120세까지 살았지만 그가 평균을 내보니까 그 광야에 나왔던 사람들이 다 그렇게 가더라는 거예요. 보통 그렇게 가지 않아요? 네. 그런데 여기 우리 눈이 번쩍 뜨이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우리가 먹는 음식도 결국은 썩어지는 것이고 만나와 같이 신비한 하늘에서 내리는 그런 음식도 먹어도 또 죽는데 먹고 죽지 아니한 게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떡 보셨어요? 우리 어머니도 떡 잘 만드시는데 이런 떡은 못 만들으셨어요. 네. 그래서 제가 이 말씀 주는데, 야, 이건 고수다. 떡집의 아주 최고수죠. 네. 먹고 죽지 아니하는 떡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좀 호기심이 당기시죠? 조금 더 나가보시자고요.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그러니까 우리만 호기심이 땡기는 게 아니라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듣던 사람들도 먹고 다 죽었는데 먹고 죽지 아니하는 떡이 있다 그러니까 그냥 눈이 휘둥그레지면서 그 떡이 있으면 우리도 좀 먹게 해주십시오. 이건 뭐 얼마나 관심이에요. 인류 전체가 관심 가지는 게 사실은 먹고 죽지 않는 거잖아요. 그렇죠? 진시황이라고 하는 분도 불로초를 구하러 사람들을 다 사방으로 보내고 그랬는데 몇 살에 죽은지 아세요? 진시황이 한 101살 정도 살았을까요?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이라고 불러요. <laughs> 51살에 죽었더라고요. 예, 이거예요. 먹으면 죽는 거예요, 그거 다. 그렇게 진시황이 불로 늙지 않기 위해 가지고 그렇게 좋은 걸 챙겨 먹고 그랬는데 51세에 그의 삶을 마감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먹고 죽지 않는 떡이 있다는 거예요. 진짜로. 아마 진시황이 이때 이 복음을 들었으면 막 아멘! <laughs> 할렐루야! 그래서 얼마나 좋아했겠어, 그죠? 네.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 같이 나는 생명의 떡이니 이거예요. 여기 나는 이라는 말이 한글로 되어 있으니까 이게 평범한 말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이 자신을 드러내서 눈을 열어서 보여줄 때 마치 여기 커튼이 쳐 있어가지고 저 앞에 있는 건물들이 안 보이는데 커튼을 쫙 열어 젖히면 저 앞에 건물이 보이는 것처럼 하나님이 안 보이고 하나님이 누구신지 깨닫지 못하는 그 사람들을 향해서 눈에 커튼을 막을 쫙 열어주시면 그 열어주시는 것을 뭐라 그러냐면 계시라고 불러요. 드러낸다 그 말이에요. 이 나는 이라는 말이 모세에게 I am that I am 이라고 선언하셨던 그 선언과 동일한 무게, 동일한 비중으로 들려지는 말씀인데 뭐라고 말씀하냐면 I am the bread of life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생명의 떡이다. 생명의 빵이다. 우리로 하면은 생명의 밥이다. 이렇게 번역했으면 훨씬 좋을 뻔했죠. 그럼 확 다가오잖아요. 먹고 죽지 않는 밥. 어우, 오늘 점심 이제 맛있게 준비했는데 그거는 그거 아니에요. 혹시 또 뭐 떡 얘기하고 빵 얘기하더니 그거는 그거 종류가 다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하려는 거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나는입니다. 이분이 예수님이세요. 나는 생명의 주인이신 그분. 그리고 그 안에 조에, 과거도 현재고 현재도 현재고 미래도 현재인 영원한 현재이신 그분 안에 들어있는 그 생명, 그 생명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나눠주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해서 그 주님과 내가 연합되어지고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있는 순간에 우리는 뭘 소유하는 거예요? 그분의 생명에 이어져 있기 때문에 영원한 생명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걸 주시려고 하는데 그 주시는 방식이 뭐냐면 떡이에요. 한 걸음 더 나가보죠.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이 영생이 조에예요. 영원한 생명. 이건 롱 라이프, 불로 장생 이런 거 아니에요. 영생을 가졌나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여러분 뭐 머리가 복잡하고 그래도 오늘 요 말씀은 외워두십시오. 48절의 말씀, 요한복음 6장 48절. 우리 교회 들어오는 그게 이제 열쇠가 6, 8, 2, 48 아니에요? <laughs> 여러분들에게 다 오픈합니다. 새벽마다 오셔서 그 문을 열고 들어오십시오. 내가 곧 생명의 떡이리나. 요한복음 6장 48절의 말씀에 이렇게 자기를 선언하신 거예요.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이거 보십시오. 그분이 살아있는 떡이고 그분이 살리는 떡이고 그분이 우리가 그 힘을 덧입어서 살아가는 떡입니다. 그게 예수님이세요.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여기서부터 조금 어려워지는 거예요. 아니 예수님을 먹다니, 불경스럽게 예수님을 그 가시고기가 자기 아버지 고기를 다 뜯어먹고 그 영양분으로 이제 건강하게 되어서 한 마리의 물고기로 성장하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뜯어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좀 죄송하잖아요. 그죠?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 이 말씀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 이게 이제 어려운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듣다가 많은 사람들이 떠나갑니다. 뭐라고 말하냐면 어렵도다, <laughs> 어렵도다 이러면서 떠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감사했어요. 저 산골에서 가난한 농부의 아들로 태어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 말씀을 듣고, 아, 우리 엄마도 떡 만들어서 파시는 분이었는데 예수님이 떡이시구나. 그래서 어렵도다 이러지 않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주님께로 가까이 갈 수 있었다는 게 뭐예요? 은혜죠. 주님께서 불러주시고 주님께서 내치지 않고 저를 품어주셔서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이죠. 여러분과 제가, 여러분들도 이 자리에 나와 있잖아요. 우리는 은혜 받은 자입니다. 믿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이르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이제 막 혼란이 오는 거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이 말씀이 사실은 좀 어려웠어요, 제게도. 그래서 주님께 질문을 드렸습니다. 주님, 먹는다는 게 뭐예요? 아주 쉽게 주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믿는 것이 먹는 것이다. 해보실까요? 시작. 믿는 것이 먹는 것이다. 그러니까 믿는다는 게 이렇게 관념 속에서 그냥 믿습니다 이렇게 해서 입술로 하거나 그냥 또 생각 속으로 막 그게 아니고 마치 우리가 살기 위해서 아침을 먹고 또 점심을 먹고 이렇게 해서 아주 실제적으로 주님을 우리 안에 모셔드리는 것이죠. 그러면 예수, 우리가 아침에 식사를 하신 분들 아시겠지만 그 식사한 것이 어떤 종류이든 그게 뭐 고기든 계란이든 야채든 밥이든 그게 그대로 남아있지 않고 그게 다 분해가 돼가지고 우리의 뭐가 돼요? 뼈가 되고 살이 되고 피가 되고 그 다음에 뭐가 되냐면 힘이 되는 거예요. 제가 이 말씀 묵상하면서 다윗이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럴 때 아, 다윗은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먹었구나. 그래서 힘이 있는 거야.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 죄의 유혹을 이길 수 있는 힘, 고난과 역경을 뚫고 돌파하는 힘, 이 힘이 어디서 나와요? 먹어야지 나오는 거지. 먹은 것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한 일주일만 굶어보십시오. 금식해 보신 적 있나요? 점점 힘이 없잖아요. 그런데 이제 먹으면 힘이 나오잖아요. 어떻게 힘이 나오냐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먹으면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서 소화가 되고 분해가 돼가지고 우리의 조직이 되고 뼈가 되고 살이 되고 그 다음에 뭐가 된다고요? 에너지가 되는 것입니다. 파워 크리스찬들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 왜 한마음교회 성도들은 powerless Christian인가? 이유가 뭐겠어요? 원인이 뭐겠어요? 안 먹었다고 대답하십시오. 뭐라고요? 안 먹어. 애들 뭐 먹이려고 그러면 안 먹는 것처럼 성경 읽자 그래가지고 1장씩만 읽자 그래도 안 읽어. 또 뭐 3장씩 안 읽어. 안 먹고, 정말 여러분 기적이에요. 그렇게 안 먹고도 하여튼 생명을 유지하고 여기까지 와서, 근데 빌빌거리는 거예요. 비실비실거려요.
파워풀하게 신앙생활 못하죠. 왜 그렇다고요? 먹은 게 없으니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믿는 것은 먹는 것이다. 먹는 대로 힘이 나잖아요. 더군다나 이 세상의 음식이 아니라 생명이신 그분을 먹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 죽음까지도 깨뜨리고 승리하는 그 생명을 매일매일 먹는 사람하고 그냥 먹으라 그래도 입 꽉 다물고 안 먹는 사람하고 그 파워가 똑같다 그러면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다윗은 그 하나님을 공급받고 하나님을 힘입고 하나님을 덧입고 하나님으로부터 충만해졌기 때문에 그의 삶을 고난이 와서 때리거나 그의 삶을 고난이 와서 공격하면 뭐가 나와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고 여호와는 나의 피할 바이시고, 그 안에 누가 가득 들어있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이 가득 들어있잖아요. 지금 예수님이 이렇게 어렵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 삶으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저부터. 제가 왜 이렇게 빌빌거리면서 있나? 이렇게 생각해보니까 주님께서 피식 웃으시면서 뭐라 그래요? 너 먹은 게 없지 않니? 이렇게 말씀. 우리 한마음교회 성도들은 왜 이렇게 비실거리죠? 먹질 않지 않니? 먹은 게 없는데 어떻게 힘을 쓰냐? 그렇죠? 소고기 먹고 100m 뛰는 놈하고, 에? 팥죽도 못 먹고 뭐 피죽도 못 먹고 뛰는 사람하고 어떻게 똑같겠어요? 여러분, 주님이 내가 생명의 떡이다. 그리고 나를 먹어야지만 너희 속에 생명이 있다고 하시는데 주님을 열심히 먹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024년도에는 하여튼 개걸스럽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먹고 그 힘을 덧입어가지고 파워 크리스찬으로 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그럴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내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충만했다가 어느 날 육신은 한번 죽도록 돼 있습니다. 그래도 그 죽음 가운데 붙잡혀 있을 수가 없어요. 왜 그래요? 그 안에 생명이 있으니까. 여기 보십시오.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그러니까 먹지 않은 사람들은 부활할 수 있어요, 없어요? No way. 여기 나오잖아요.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원한 생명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믿는 것은 먹는 것입니다. 우리 한마음교회 성도들은 이 말씀에 대한 식욕이 왕성해져가지고 그저 뭐 이런 말씀 저런 말씀 어려운 말씀 쉬운 말씀 딱딱한 말씀 부드러운 말씀 그저 드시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강력해지는 것이죠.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고 계속 반복하셔요. 이 히브리 사람들은 반복하는 게 뭐라 그랬죠? 강조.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시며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여러분들이 밥심으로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예수의 힘으로 살게 되는 그런 파워 크리스찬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방법은 딱 한 가지죠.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할렐루야. 예. 이것도 계속 설명하려고 그러면 또 2박 3일 걸리니까 빨리 넘어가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먹는 거냐? 아주 쉬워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자, 14절 말씀이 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 말씀이 육신이 되신 분이 예수님인데 그 말씀을 먹으면 누구를 먹는 거예요? 예수님을 먹는 거예요. 그 말씀을 마시면 예수님을 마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너무 쉽지 않아요? 그분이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생명의 떡이다. 이렇게까지 설명을 해드렸는데도 입 안 열고 안 먹는다? 그럼 그분 책임이지 어떡하겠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한마음교회 성도들이 2024년도에는 많이 드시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